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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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요? 아, 그래. 아, 펜을 안 들고 왔잖아요. 아, 적을 때가 어디 적어달라 해야 되나?
마음대로 하세요.
펜이 없구나.
아, 예, 슈퍼럽을 보셔야 돼요.
아,
리춘수 보고 있죠?
아, 예. 이춘수, 아, 네, 아, 예, 열흘이에요. 맨날 그 얘기예요.
댓글 달아요?
네.
형일이 형이 여기 와서 댓글 달면은 댓글 달았다고 한 번만 댓글 남겨주세요.
사진 같이.
아, 네, 네. 오, 뭐 주나? <laughs> 뭐 맞나?
자, 하나, 둘, 셋. 고맙습니다. 개꿀, 개꿀, 개꿀.
형, 뭐 하나 만나네.
예? 아이씨, 이거 시꺼매가지고 <laughs> 못 나가겠네. 와, 역시 형님은 다르네요. 형님도 같이 사진 찍지 그랬어요. 예, 사진 같이 한번 찍어.
아, 네네.
해요?
네.
고맙습니다. 잠시만요. 야, 하나, 둘, 셋. 어이구. 저기. 한 번 다시.
네네. 네.
예, <laughs> 감사합니다. 조찬호, 조찬호. 예, 사진 한번 같이.
거리두기, 거리두기.
예. 자, 하나, 둘, 셋.
축하드려요.
아, 야간. 고맙습니다. <laughs> 형님, 팬 맞네? <laughs>
애기는 어떡하고? 나 다 데리고 왔어.
저도.
예. 웃어요. 하나, 둘, 셋.
네, 고맙습니다. 빨리 쉬나요?
아, 이거 아니야, 진짜 오늘 너무 힘들었어.
빠따 좀 돌리시죠.
아,
하프타임 때. 빠따 좀 돌리세요. 빠따.
야, 상영아, 빠따 좀 갖다 드려라, 야.
저 깎아드리겠습니다, 빠따. 감독님, 저도 한번. 네, 그 종합운동장에서 한번 같이 찍어달래서 찍었는데 기억 못 하시니까.
됐습니다.
고맙습니다. 잘 갔다 오이소. 잘 갔다 와요.
근데 왜 저 버스를 안 타고 가요?
그러니까.
여기다가 사인 하나만 해주세요.
아, 저 네, 잠시만요.
자, 이거 딱 잡아야 돼. 아니, 이렇게 잡아야 되겠다.
또 시끄러워.
여기, 여기,
형준 한 번만. 네네, 이거 닫아야 돼.
여기.
잠시만요.
천천히 천천히.
순서대로 해드릴게요.
예.
아, 줄 섭지죠, 줄. 오늘
선물 잘 확인할게.
뒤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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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이거 아까 제가 했는데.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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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
또 해요?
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
앞에.
예, 앞에도 해주세요.
제가 밑에를 당겨주세요.
예.
자, 땡겨 땡겨 땡겨.
어떡하지?
포항 그 차.
그냥 해주시면 돼요.
이쁘게.
지금 사진도 찍으면 이번이 세 번째인데. 전 2009년부터 해가지고 13년도에 한번 찍고 원래. <laughs> 예, 마지막이죠.
마지막이다 이제. 사진 하나.
네, 이거 들고.
당첨되신 거예요?
예.
대단하시네. 이거 랜덤 추첨 아닌가요?
예, 맞아요. <laughs> 아니요, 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
다른 선수 거 원했는데 또 이거.
아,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
저 수원에서 봤어요.
<laughs> 들고 찍지. 예, 사인 이거 펼쳐가지고 들고 찍지.
몇 학년이야?
한두 번이 아니라서.
얼굴 안 민다, 얼굴 안 민다.
중학교 1학년? 너무 긴장한 거 아니야? <laughs>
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
줄 서고 있잖아, 뒤에.
하나, 둘, 셋.
저도 사인해주세요. 아이고, 예. 뚜껑 그냥 들고, 예. <laughs> 여기.
아, 오세요.
예.
형수님 조금만 안쪽으로 부탁드릴게요.
네.
촬영도 가능합니까?
네네.
<laughs>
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어디 올라가세요.
네.
형님, 잘 썼어요. 아, 형님 고마워요.